고딩님 어디 갔어? <laughs> 아, 156 럭 156 뭐야? <laughs> 아, 아니 이게 럭이 뜨네 또. 에바임. 와, 나 이게 에바지 이거. 선 넘었네 슈발. <laughs> 아니 거기 가야 하는 게 정신 나가네. <laughs> 아니 저기로 가야 되는 게 여기 떴어요. 그니까. 와, 찐텐으로 욕 나왔어 방금. 실화임? 와. <laughs> 와, 럭. 와, 개무섭다. 아쉽네. 야, 이게 156이면 2223이거든요? 2223 좀 아쉽긴 해. 나중에 한 번에 또 더 돌려야겠다. 내가 해가지고. 최대한 돌려야겠슈. 시너지 직업 중에 좋은 애 나오면 갈드컴 열리겠네. 글씨다, 근데. 이게 기록이 어떻게 나올지 조금 모르겠어서. 야, 밥도 먹어야 돼. 오늘 8시인데 보스가 9시로 또 바뀌었구나. 아, 나 오늘 새벽에 롤체제익 하려고 그랬는데. <laughs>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. 세렌 겁나 연습해야 되는데. 근데 상금이 어떻게 될라나? 저 상금이 높으면은 아마 참여자가 엄청 많을 텐데, 상금이 얼마 안 되면 아마 이제 참여자가 그렇게 <laughs> 많진 않을 거거든? 어느 정도 될란지 궁금하네. 그니까 이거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갈 거라서 궁금하긴 해. 야, 이거 거짓말 안 하고 지금 라운드가 1라운드잖아요. 이거 어떻게 하려고, 어떻게 될라나?
일단은 기록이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긴 해. 예. 무공 쓰는 거 어떤가? 무공이? 무공이 많이 별론가? 궁금하네. 30분 치면 무공 구리지 않나요? 그런가? 효율이 좀 비교가 돼야 돼서. 네, 1000이에요. 일단 대신 안 죽는다는 가정하면 나쁘진 않거든. 좀 빨리 밀 수 있어. 1페이지 좀 빨리 밀 수도 있고 느낌 자체가 달라질 거라서. 어떤 식으로 되려나? 아, 맞다. 소울 게이지 이 빵으로 쳐야 되는구나. 아, 그럼 무공 못 쓰는구나. 맞네. 그럼 무공 못 쓰는데? 무공도 못 쓰고. 이제 적어도 하루에 3, 4시간씩은 박아가지고 계속 연습해야겠다. 아, 나 어지럽다 이거. 그냥 해도 될라나? 근데 캐슈 중에선 제가 1등 못할 가능성이 좀 크긴 해. 저보다 컨트롤 잘하는 사람이 분명 있을 거라. 어느 정도 감안하고 해야 돼요. 있지, 있지. 왜 없어? 맞아. 그니까. 장인이 있어서 조금 이제 좀 고민이긴 해요. 글쎄다. 근데 최대한 쳐보긴 해봐야지. 이거 아직 할지 안 할지는 몰라요. 일단 최대한 쳐놓고 좀 고민을 할 거라서.
왜냐면은 방송에서 다 쳐가지고 가져오면은 그거 보고 이제 그거 미만으로 이제 살짝 깎아가지고 치면은 나는 좆되는 거여서. <laughs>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43,300으로 내가 만약에 이제 쳐왔어. 이제 쳐왔어. 쳐왔는데 거기서 10 깎으면 난 또 그 이상으로 또 깎으려고 또 개고생을 해야 되는 거라서. <laughs> 그래서 나는 정신 나가. 그렇게 되면은. 그래서 웬만하면 방송 끄고 하는 게 맞아요, 사실. 맞지. 그래서 그거 잘 생각해서 치긴 해야 돼요. 물론 이제 환산 쳐가지고 다 나오긴 하겠지만은. 과제 보스가 뭐야? 뭐 과제 보스? 그게 뭔데? 아, 그거, 아, 이거, 그 환산? 아, 난 주사위하고 이게 제일 장벽이다. 아, 뭐야? 아, 복샷 어디 갔어? 아이, 제접했어. 아, 아까 제접했니나? 아, 바이퍼 갔다 왔지? 야, 바이퍼 다 캐시우 가니까 병 느끼는데? <laughs>
오자마자 보는 게 벅샷 없이 오리진 극딜이라니 완전 럭키비키잖아.
그만. 와, 이거 공격 보고 반응을 했는데 지금 기둥 맞는 거 보셨어요, 방금? <laughs> 네, 공격 끄고 바로 반응을 한 거야, 이게. 지금도 방금 땅불 아니었으면 뒤졌습니다. 와, 방금도 맞을 뻔했습니다. 저거 backstep 컨 안 했으면은 반동컨.